생존 금밀뱅성강영가 평생동로 수불무상정계 기불 켄제 전당불잘 수념 왕생개활 개활설의 좋은 지방정자정비진 하면문전손 산나대지 현진광금밀 무상법문 금일뱅성강영간전내영가시연저희들이 일신무도이 운명업장 소멸항구반야지에 드러내고 생사구에 벗어나서 연달열반 극락왕생하옴 신금 모두 성불하옴 소소산대융신 헌망하영 결국에는 사을 이흉신의 짐작 말고 참된 도리 깨달으면 모든 고통 본선 난서분전인물 진견날이 살아생전냉장간 사대육신 무엇인고 한순간 내 숨거든 이 주에 넘는 목석일세인연 모인 것은 인연 달아 흩어진 인 대연 남도 인연 이연 도랑 감도 금무엇을 낸창 강고 금무엇을 슬퍼하렴 몸뚱이를 가진 자는 그림장간 다른 인생동간살달본연대연 죄의 실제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생긴 아닌 마음 숨이 없어질 때 죄염령시사 죄란 생각 없어지고 마음 또한 텅 비원선 무념 저의 돈다 참회엔 탐말라리라 한마음이 정정하면 논색 인간 정정한 모든 법 청정으론 돌아가면 금일뱅성강영간님이 가지에는 길광명무등간진다린다신문견철림말리극락 번뇌망상 번서진곤 근자리가 극락 삼동심을 버리곤 서분전임갱귀하면 문명검장본선 난서극락세계왕 생은 무상이요 생자는 필멸리 태어난다 죽는 것은 모든 생명이치니 본천하를 호령해도 결국에는 죽는 것을 영가님은 모르는가. 금밀배행성악영가 이 세상에 오셨단가 가신다니 가시는 굴론 뒤인 줄 아시는 태어난다 중생 것은 중생계의 흐름이라. 이곳에서 가시면은 저 세상엔 태어난니 오는 듯이 가시염공 갖는 듯이 오신다면 이융진내 마짐 걱정할 것 없자는가. 일가 친척만 이인고 북의 형화 높았선도 죽는 길엔 누구 힘이 되지 못한다. 내 맥곤 사은 모든 감정 가시는 침대혼님이 현불나는 인연 남김없이 놓으소서. 미원 던일 용서하고 탐진치를 버려야만 청정하신 마음으로 불긍정동간시리란 삼번 반야지에 이루소서. 왕생극락하오리다. 본마 고요하여 행과 지금 없다 하니 태어남은 무엇이고 돌아감은 무엇 든걸음이 모연단가 흩어짐이 인연이 중생들의 생과 산도 인연 따라 나타나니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 이 다음에 태어날 내 좋은 인연 만나리. 산대육신 흩어지고 업식만 늘 간주가니 탐욕심을 버리시고 미움도 안 사견 만져 버리시연 정정해진 마음으로 왕생극락하 붉은 돋는 생사연낸 장기현불 다르오니 용궁간물슬범 관희롤소 발심하여 문명업장 밝히시면 무거운 짐 모두 원공삼방도를 이루고서 세상에 청원래 영가님은 누구션고 삼바일생 마치지공 가시는 인는 리영로 얼음댕고 얼음대 연물이 녹아 이 세상에 삶과 죽음 물과 얼음간 등신으로 맺은 정을 간병계 거두시고 청정해진 없이 그로 성기자엄설성금물 창간던 삼바일생 하룸밤에 꿈과 같고 나단 넌단 모든 불별 본래 분토공이건니 빈손으로 빈손으로 간신건널 근무원세 형매연서 극락광생문 저희들이 일심으로 독송하는 염불 따라 지용생계무 매전 원결 풀어지며 만민단불극랑세계 상품상생 한지용진언놈 강라지안삼바암 강라지안삼 옴 강라지안삼바와 해원결진언놈 삼다랑 간당삼바 옴 삼다랑 간당 옴 삼다랑 간당 삼바 원나진생무별염 마미의 탐불동상수 신심상계용 협념분리의 금생상 아짐염주 원계간 홍공이승무물 평등산나무간전간고선방아민다남무 무량성연의 물나무 아민다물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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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민 아무 아민나물나무 아민나물나무 아민다물나무 아민다물나무 아무 아민나물나무 아민다물나무 아민다물나무 아민 하무 아민다물나무 나무 아민다불 나무 아민다불 나무 아불 아민다불 본신민묘진난난년나옴 아미다불암삼 한년나옴 아미다불암삼바암 단년나옴 아미다불암 헌공범계 재중생 독립민 단대원낸 진미련예돈중생 단함일지의 성불놈 금일 손천망 백성악영가지영금일 손천망 백성악영가 금일 손천망 백성악영가 지금 금일 가족 백재현 백경민 내진 모든 가족 친연 친정들이 금일 영결식을 마련하여 금일 염불동경하여 금일 백성악 영가님의 마음을 위로하고 가시는 길을 밝히옵니다. 금일 백성학 영가시험분천님의 법신 따라 삼범계 귀하여 금일 예경 지금 간든 기울여 염불동경하신 공동으로 이제 모든 고통 여의지고 가시는 극락불찰에서 손긴 깨달음 모두 소섬.
자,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영가님을 향해서 자, 반배로 세 번 예의 표하겠습니다. 자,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고 다음으로 자, 가족분들의 고인 소개말과 자, 인사말씀 있겠습니다. 자, 한 분 나오셔서 자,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 우리 아빠는 곁에가 터프하고 성질도 많으면서 아내는 되게 착하시고 본인보다 남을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었어요. 근데 그런 아빠한테 제가 후회가 좀 많네요.
근데 오늘은 후회보단 눈물보단 슬픔보단 기쁘게 추억을 생각하면서 웃으면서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딱히 말, 많이 뭘 생각은 안 했는데 딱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싶고 많이 사랑해요. 와줘서 너무 감사하세요. 아빠가 많이 좋아하셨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 분씩 나오셔서 마지막 그 영가님께 자, 모두 어, 저 인사 조문 드리겠습니다. 자, 가족분들부터.
패밀리 멤버는 여기 이쪽에 계시죠.
다음 생엔 좋은 데 가서 잘 살아. 육십이 년 동안 잘 살다 가네.
잘 가.
미안하다.
잘 모르겠어요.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지? 목사님한테 물어봐야 되나?